계약을 셋이서 할 건지 따로 선웅이 혼자 하는 건지 그걸 알고 싶어서 연락을 드린 거고, 모이자고 한 거고, 어쨌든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고, 회사 입장에서는 이전에는 우리가 시작하는 거다 보니까 그게 신경을 많이 안 쓰고 이제 최대한 도와주는 형태로 갔는데, 어쨌든 성장할수록 관리가 좀 필요하니까 회사가 좀 자리가 잡히면서 전체 크리에이터 계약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앞에 좀 상팅을 했고 그거에 대한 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어떻게 이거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아직 수익이 발생이 안 되고 쌓이기만 하고 핀 번호가 안 와서 우선 제 통장에서 촬영비랑 조회수 개런티 나가고 대신에 아이디어나 촬영 책임에 대한 초상권 분쟁이나 채널 운영 관리에 있어서 모든 결정의 책임은 셋이 오케이 만장일치 됐을 때 어떤 채널의 방향성이 됐을 때는 무조건 셋이서 누구 한 명이라도 아니라고 하면 그거 촬영 안 하고.
계약서에 나와 있는 사항을 선웅이는 알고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팀으로 움직이는 게 확실시 되는 거네요. 같이 상의해서 하는 거면 선웅이 혼자 크리에이터가 하는 게 아니고 팀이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다시 계약을 좀 했으면 좋겠고, 나가는 비용들 있잖아요. 촬영비라든지. 지금은 우리가 선웅이한테 지급을 하고 있어요. 선웅이 급여 안에 포함돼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할 건지 분리시켜서 팀으로 주는 게 맞는지 그것도 논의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수익이 나고 이렇게 했을 때 비용하고 이런 것들 명확하게 해서 정리할 거 정리하고, 매니지먼트 기본이니까 그거에 대한 논의가 좀 돼야 될 것 같고, 얼마가 어떻게 쓰였는지 촬영비가 어떻게 나가는지 명확하게 돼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계약적인 부분은 저희끼리 또 얘기돼야 되는 부분도 서로 팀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허피디 쪽 개인적으로 기존에는 그렇게 했는데 큰 문제가 없는데 혹시나 저희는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봐야 되는 상황인 거는 맞죠. 공식적으로는 허피디만 저희 쪽으로 계약이 되어 있지만 만약에 저희랑 계약이 단독으로 되어 있는데 내부적인 문제의 갈등으로 인해서 촬영을 못하게 돼버리면 저희도 피해가는 상황이니 그런 부분들은 이해가 충분히 되시잖아요. 뭐 100% 아니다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고.
또 선웅이랑 회사랑 계약된 부분은 제가 확실하게 잘 아는 부분이 아니고.
저희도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허피디 혼자 하는 걸로 알고 있었지만 같이 움직이시는 걸로 이제 알고 있었으니 그 부분들을 한번 더 짚고 넘어가는 부분들이니까 내부적으로 그거를 이야기를 한번 하셔가지고 저희랑 계약을 하시면 돼요.
결정을 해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스트보이즈 어쨌든 선웅이가 시작을 한 건 맞지만 회사를 같이 시작한 거고, 실제로 회사에서 쓴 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이걸 이제 제대로 매니지먼트 역할을 이제 회사에서 하겠다라고 결정이 됐고 계약하는 와중이기 때문에 이걸 좀 명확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세 명이서 할지 그대로 선웅이 혼자 할지.
결정.
루트는 무조건 누가 한 명이라도 아니오 되면은 그냥 아니오가 되고 만장일치가 돼야 돼요.
그거 내가 묻고 싶은 게 아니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네. 그거에 대해 다시 또 협의를 해야 되는 거죠.
아니 이게 네가 얘기하는 꼼수가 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주기 바라는 거야 회사가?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지금 자체가 저희 쪽이랑 안 맞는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는 허피디님하고 개인적으로 계약을 한 거잖아요. 그런 사이에 공식화가 된 것들은 세 분이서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는 그 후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근거가 그건 거예요. 만약에 허피디님하고 개인적으로 계약을 했다가 저희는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계약을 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와서 한 분이라도 오케이 안 한다고 하면 못한 거나 아니면 방향을 찾는다 그러면 지금까지 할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 걸 떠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선웅이 혼자 계약하는 게 아무 문제 없어요. 지금 그대로 가도 돼. 알겠지만 콘텐츠라는 거는 저작을 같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회사가. 지금 계약은 또 회사 100% 갖고 있는 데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 두산에 나중에 우리도 권한이 있다는 얘기를 계약서상에 없으면 권한을 회사에서 줄 수가 없다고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 분이서 같이 할 건지를 여쭤보는 거예요. 난 그렇게 계약하고 싶지 않은데 라고 하면 우리는 선웅이가 계약한 그대로 진행하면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셋 중에 누가 하나 빠진다고 해서 콘텐츠가 어떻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계약 조건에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걸 정리할 건지에 대한 그거를 같이 우리가 얘기해서 논의할 건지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팀원끼리 투명해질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회사 차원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뭐 장비라든지 뭔가 지원 같은 것들 눈에 안 보이게 뭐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계약을 한다는 거는 문제가 생겼을 시 회사가 또 책임지는 부분도 있고 크리에이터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게 이런 이야기에서 지금 셋이 한 명이 no 한다고 해서 뭐 안 한다, 이건 되게 뭐 약간 수준 낮은 발언인 것 같고, 그런 게 아니고 1대1 이것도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터고 회사 간에 이렇게 계약인 거잖아요. 한 팀이 된다고 했을 때 뭔가 문제가 일어났을 때 커버를 쳐주더라도 회사에서 세 명을 다 커버 쳐줄 수 있는 거고 조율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쨌든 회사에서 첫 시작할 때 이거를 만들어 왔고 선웅이가 그걸 집중할 수 있게 회사에서 실제 급여를 주고 우리가 6개월 진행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후에도 어쨌든 회사에서 센팀에 넣어주면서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고 장비라든지 컴퓨터라든지 뭐 어떤 전반적인 것들을 지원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수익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이걸 좀 명확하게 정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회사 입장은 좀 단호한 게 뭐 예를 들어 이번에 협찬 받아서 한 거 있죠. 지금까지 선웅이한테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가방 협찬 받아서 진행한 거, 그리고 서울 올라가서 이 다른 회사에서 촬영한 거, 우리 회사가 그거를 눈 감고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고. 협찬을 어떻게 하게 됐다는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 회사에서 왜 찍게 됐는지 논의가 돼야 되는 거지. 반대로 얘기해서 하고 싶은 대로만 해서 어떤 걸 했다가 문제가 생기면 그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걸 묻고 싶은 거예요. 서로의 입장이 다를 수 있겠지만 그걸 맞춰 나가야 된다. 지금까지 회사의 도움을 받고 회사에 충분히 투자를 많이 한 걸 갖고 지금 만들어냈으면 거기서 같이 논의를 해주는 게 서로의 예의가 아닌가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고생하고 만들어내고 지금까지 해놓은 게 대단하고 인정을 하는 부분이지만 그런 게 좀 명확하게 지켜줘야지. 선생님 말로는 다음 주가 이번 주로 촬영이 돼 있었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그건 그대로 진행하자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만들기로 했기 때문에 막 그게 안 되면 촬영 못할 것 같다 나한테 얘기하길래 내가 안 해도 되는데 회사에서 그 일을 어쨌든 영업해서 갖고 온 거잖아요. 회사에 도움받은 팀이면 협의를 해서 맞춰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좀 이상하다는 거지, 제 입장에서는.
PD가 AP에 있다가 넘어오면서 비슷해보이즈 채널이 분리된 걸로 알고
아니요. 법인에 포함되어 있어.
사실 서면으로는 없어.
뭐가 서면에서 계약 안 했어?
AP에서는 퇴사 처리가 고용보험에서 빠졌고 직원 얘기는 우선 빼요. 비슷해보이즈 자체도 크리에이터로 포지션을 바꾸면서 개런티도 없는데 형이 말하는 그런 크리에이터 계약에 대한 부분은 서면은 아직 없어요.
그러면은 지원을 왜 받았어요?
제가 말하는 건 그러니까 왜 계약서를 안 썼냐 그 논지 제가 쓰기 싫다고 해서 계약서 있냐 없냐 그 얘기.
아니, 네 투가 그렇다지. 아니, 계약서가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구두로 얘기한 것들 있잖아, 선우가.
예. 지금 허피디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계약서도 없다, 서면도 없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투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 크리에이터 지원에 대해서는 왜 저희가 해줬냐고 그 얘기였어요.
제가 그래서 급여 부분으로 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도와준다고 급여를 올려준 거잖아. 반대로 얘기 한번 물어볼게. 본인이 컨텐츠가 그럼 따로 나왔다고 치고 왜 회사 장비를 갖고 하느냐라고 또 물어볼 수 있는 거고, 다르게 또 얘기하면 우리가 충분히 구두계약으로 그럼 크리에이터로 진행하자라는 얘기도 충분히 했었고, 법인 쪽에 SNS 맡게 된다라는 거는 충분히 우리가 뭐 계약서 안 썼다고 하더라도 구두계약을 했던 거였고, 그게 아니다고 하더라도 스튜디오 AP 안에서 만들어왔던 컨텐츠 양이라는 게 또 있잖아. 그런 것도 어쨌든 무시될 수 없는 거고.
서면이 있냐 없냐 그거에 대해서 그냥 yes or no만 대답을 한 거고, 무조건 계약을 할 때는 셋 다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계약을 어떻게 하든 어떤 내용으로 하든 간에 우선은 또 따로 논의할 필요 없고, 어떤 내용으로 계약을 할 것인가, 계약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이건 당연히 다시 논의가 되어 봐야 되는 거고, 저희가 맘대로 한 거 진짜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도 회사의 지원을 받아서 하는데 저희가 맘대로 하고 싶을 때는 저희 맘대로 막 하고 컨트롤도 안 되고 뭐 했는데, 저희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만다리가 올라갈 때부터 미팅들이 많았어요. 스튜디오 AP하고 잘 해나가려면 스튜디오 AP한테 뭘 요구를 해야 되나, 예시를 여러 가지 두자면 공통점 하나는 매니지먼트와 에이전시가 같이 결합된 게 MCN인데 점점 매니지먼트를 받았는데 하향이 되더라고요. 서로 신뢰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영상 개수를 떠나서 저희는 뭐 일주일에 한 편 올리더라도 촬영 한 번에 이틀을 밤새버리니까 이런 부분 뒤에서 뒷받침되는데, 기존 컨텐츠에서 코미디 쪽은 솔직히 지금 비슷해보이즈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니한테 들어가는 지원이 엄청난데 니는 월급도 받으면서 니 편의를 우리가 다 봐주고 있는데,
크리에이터로서 작가님들이 개입이 되는 순간 오히려 이질감이 너무 생겨 보이고 이런 것 때문에, 아, 우리는 코미디 쪽인데 AP의 지금 포지션으로 컨설팅을 받으면은 원래 우리 스타일도 이럴 것 같고 굉장히 그런 걱정도 많고요.
말 그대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거고, 내가 얘기하는 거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 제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최소한 협찬이라니 다른 회사 갔을 때는 최소한 AP 이름을 걸고 갔을 때는 어쨌든 보호가 돼야 되는데 얘기를 하는 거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지금까지도 해봤고 10개월 넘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사실은 우리가 제재를 했다고 하기에는 좀 모호하지 않나? 동아 물어보자. 이전에 만들었던 선우의 컨텐츠와 이후에 만든 컨텐츠에서 그때 내가 했던 얘기들을 보면 지금 만든 컨텐츠랑 더 가깝지 않나?
그런 피드백들은 되게 감사했는데 그동안 이 컨텐츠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제가 그때도 이사님께 조언을 얻고 괴리감을 많이 느꼈어요.
아니 왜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네 몸대로 할 수 있는 상황들을 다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건데, 스튜디오 AP 하는 동안에 거의 6개월 동안에 다른 애들은 프로덕션도 하면서 크리에이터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겠지만 니는 딱 그거만 있잖아. 비슷해보이즈만.
근데 급여는 제가 받아갔지. 그런 혜택도 받아놓고는 이제 와서 그거를 그런 식으로 비하하는 건 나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비하하는 거 아니야.
비하하는 게 아니면 그걸 충분히 이해가 됐었어야지. 아니 비트보이즈 자체를 갖고 나가도 돼요. 회사 입장에서는. 회사가 투자했던 것들만 돌려받으면 돼.
AP에서 넘어오면서 비슷해보이즈가 분리가 됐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지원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받고 있다 이런 저는 생각을 안 했고, 그냥 편의상 해주시는 거구나 그런 거라서 저희도 뭐 그런 지원 부분이 꼭 필요한 건 아니었고, 저희도 뭐 회사 하면 되니까 뭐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있으니까 뭐 저희는 더 좋고 하면서 뭐 장비를 썼던 거고, 크리에이터 계약이 안 돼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번에 뭐 계약 제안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뭐 보고 맞으면 하는 거고.
솔직히 말씀드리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든 이유는 사고를 쳐, 선우가 회사 내부에서 어제 광고서도 떼고 그래서 회사가 타격이 있어요. 실제로 이 자리를 만든 거는 그 전에 원래 계획이 돼 있었었고요. 크리에이터 계획이 돼 있었었고.
크리에이터 계약이 돼 있었다고 해서 안 돼 있다고.
아니 크리에이터 계약을 내가 새로 하겠다고 내한테 몇 번 얘기했지. 내가 같이 모여서 얘기하자.
제가 얘기는 다시 지금 돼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이거 충분히 했어. 되는 상황은 저는 일단 현존자는 안 돼 있는 거고 구두 계약으로 분명히 돼 있었었고 내가 혼자 돼 있는 거를 셋이서 같이 하자고 얘기를 한 거고요.
예.
근데 오늘 내가 좀 단호하게 좀 화내면서 얘기하는 거는 선우이가 만드는 문제에 있어서 커버를 엄청 쳤어요. 사실은 AP에 나갈 때도 SNS팀으로 옮기면서 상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제작비가 부족하다 해서 40인가 50인가 올려줬고 장비도 네가 하고 싶으면 충분히 써라. 출퇴근 시간도 조율해서 하라 라는 지원을 충분히 해줬어요. 본인이 일단 지켜야 될 것들을 못 지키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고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치는 그 사고가 나중에 10만, 20만 됐을 때 이건 진짜 회사가 큰 타격을 받는단 말이에요.
지금 나는 문제가 많아. 그건 인정해.
그래서 제가 계약을 새로 하자고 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논의해보고 회사 굳이 필요 없다 그러면 회사랑 선웅이랑 정산할 거면 정산하고 비슷해보이즈는 갖고 나가도 돼요. 네.
정산 부분에 대해서 크리에이터 계약을 안 했기 때문에
아니 안 했기 때문에 본인들끼리 나가고 싶으면 그렇게 나가도 돼요. 근데 회사는 단호해요. 대표님한테 얘기 드린 게 무조건 소송 걸 거다. 제가 영상팀 제작 이사니까 저는 무조건 소송 걸 거고 민수 앞에서 뭐 2년 해가지고 그 컨텐츠 자체를 아예 못 만들게 할 생각도 있어.
예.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하려면 제대로 하고 나가서 할 거면 여기랑 정산 제대로 하고 나가고 아닐 거면 회사랑 붙어서 여기 권한을 가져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작비를 뭐 지원해주겠다, 출퇴근도 자유롭게 하고 그런 이야기가 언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제작하니까 힘들다 해서 요즘 잘 나오고 있으니 더 잘 되기 위해서 투자는 괜찮지 않겠냐 해서 진행을 하고 그때 내가 니한테 얘기했지. 이거를 팀에 지원해 줄 건지 본인 개인으로 올려줄 건지 그거는 최 대표는 둘이 상의해서 선택해라 라고 하고 저는 나왔어요. 저는 충분히 배려를 했다 생각해요. 본인 맡은 일도 일이지만 비슷해보이즈만 딱 생각해도 저희끼리는 얘기한 게 진짜 나중에 너무 잘 돼, 뭐 10만, 20만, 30만 돼가지고 사고 한번 큰애 치면 이건 감당이 안 될 거다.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날 빼고 둘이 기획하는 것도 있어. 내 결정권 어떤 지분이냐 이런 거 나중에 뭐.
일단은 그 세 분이서 이야기를 해보세요. 신뢰가 뭐 아직 투명하게 이야기 되고 있는 게 확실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약간 환상 속에 젖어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객관적으로 파악해보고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저희랑 다시 이야기하면 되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랬으면 여기는 개인이 아닙니다. 저희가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 지금 뭐 4년 이상 계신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서로 회의도 자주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로의 업무들을 캘린더에 올려놓고 가는 부분에 있어서 서로 믿고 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안고 가는 거는 대표가 책임지고 모든 분 회사가 다 책임지지만 결국에는 여기에서 역량들을 키워서 나중에는 개인 일을 할 수 있게 가는 건데, 허피디님 같은 경우는 지금 회사뿐만이 아니라 본인에 대한 이미지를 너무 받아놓쳤어요. 그게 저는 너무 화가 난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는데도 지금 그 잘못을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그 자체도 모르겠어요. 지금 건성건성이에요. 그것 때문에 화가 나는 거예요.
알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건 진짜 안 거치신 분이에요.
아, 잠시만요. 지금 그거는 핑계라고
아니요, 핑계 아니에요, 핑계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요즘 뭐 거의 개인 허선웅은 지금 많이 깨진 거 진짜 인정합니다. 자기 관리도 안 되고 심지어 그런 부분 때문에 회사에도 죄송하고 굳이 비슷해 보이지랑 그걸 엮으면 안 되지만 당연히 우려하신 것처럼 크리에이터로서 본다면 또 이 세 명 멤버 중에 허슬러가 어떻게 보면 출연 액팅하는 배우로 나오는 사람으로서 이미지도 채널의 간판인데 개인 허슬러라는 이미지에도 훼손, 비슷해 보이지에도 훼손. 어제 밤에는 무슨 생각도 했냐면 다시 맞추기 위해서 제가 더 훼손시키기 전에 허슬러와 허선웅은 잠깐 쉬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어요. 회사에도 피해드리고 건강도 피폐해지고 채널의 이미지도 저거 되니까 나랑 톱니만 다시 고치고 다시 나중에 뭐 다시 들어오더라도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게 지금 허피디님 빠져가지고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만큼의 저희는 허피디님의 능력을 봤기 때문에 좋든 싫든 간에 허피디님에 대한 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스튜디오 AP 재직했던 마지막 달인 1월 1일부터 1월 30일까지 급여를 왜 가백에 지급합니까?
제가 승인이 떨어진 게 3월 20일 기준으로 $3,200가 추정 예상이 나왔어요. 일수로 계산해서 평균치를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6개월 동안 제가 재계약을 했을 때 구독자 수가 20만이니까 8대2가 원래는 스튜디오 AP의 계약서가 돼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한 달에 벌어들이는 유튜버 추정 수익의 20%에 대해서 6개월 동안 스튜디오 AP가 발생했을 때 금액보다 제가 기존에 소품이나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스튜디오 AP 있을 때 썼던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적거든요. 재계약을 했을 때 6개월 동안 20% 드리는 게 더 적어요. 그래서 어차피 카드 내역이나 이런 부분은 사실상 제가 확인할 수 있거나 어떻게 기준이 판단 내리기 힘들기 때문에 이 금액에 대해서 제가 제작하는 동안 6개월간의 그냥 재계약으로 크리에이터로서 유튜버 광고 수익을 드리는 거랑 급여로서 제가 원래 직원 허선웅으로서 조금 더 간편하게 좀 심플하게 생각을 해본 거거든요.
일단은 합의 내용에서 허피디님이 생각하시는 거랑 저희도 이제 계산을 일일이 해보진 않았어요.
네, 네.
지금 보니까 뭐 팀에서 이제 내용을 정리를 하려고 양이 너무 방대해가지고 그걸 정리하는 시간 조금 며칠 걸릴 것 같던데, 해서 보고 허피디님 말씀하신 내용이 맞다 그러면 이게 합의를 할 것이고, 안 맞으면 이제 그때부터 제가 좀 궁금한 건데, 방과 후 수업을 나갔던 거 같은 경우에 그 수익은 받으셨어요?
네. 네.
저희 회사를 못 받았는데?
네, 못 받았습니다.
몇 번 나왔어요?
수업 총 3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지금 5월 말까지도 했고 저도 안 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걸 물어보기도 되게 껄끄러웠어요. 거기 제가 또 전에 지각한 거랑도 좀 그래서
저희도 물어보기가 진짜 이거는 뭐 사실 이거 날려야 되는 거지. 저는 사실 좀 궁금한 게 뭐냐면 그때 왜 그렇게 무슨 이유로 지각을 해서 이런 사태까지 갔는지.
그때 에피소드만 말씀드리면 그날 사실 제가 전에 예비군 밀린 것 때문에 동대장님이 부르셨어요. 당장 내일 훈련인데 오늘 와서 그동안 밀렸던 훈련 지금 8개들 다 어떻게 처리를 해봐라. 그래서 그렇다고 그게 지각에 대한 합리화는 아닙니다.
다른 직원들은 뭐 프로젝트 나오는 거,
계약서 쓰셨어요?
저희끼리 사업자 진행 중입니다.
수익에 대한 네.
구두로 얘기하고 계약서 쓰지 않고 그냥 했네요. 제가 왜 계약서 부분이 안 서둘렀냐면 저희는 호피디님의 근무 스타일 자체가 회사에서 딱 쪼듯이 해버리면 안 맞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배려하는 차원이었고,
이거는 뭐 푼돈이죠, 푼돈. 그리고 보면.
제가 느끼기에는 그랬어요. 그냥 제가 지금 색안경 꼈다고 아직도 그 감정 남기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제가 감정이 비슷해보이즈가 뭐 네가 나가서 알아서 멤버 할 거면 멤버 하고 최 대표님이 따로 좀 보자고 하시니까 만나고 저는 이제 최 대표님께서 배려로 그전 급여보다 감봉은 되겠지만 온라인 광고 전공이니까 홈페이지 관리랑 광고 업무를 그 이후에 저는 MCN 하고 싶어서 왔는데 막상 MCN에 대한 자체 콘텐츠는 돈이 안 되니 프로덕션화 돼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저를 내보내주셨을 때 좀 그랬거든요. 심지어 또 자존감도 좀 그때 떨어지고 동료가 사라지고 이러니까
근데 그 MCN을 하자고 제안을 했었잖아요, 맞죠?
네네.
회사에서는 이제 그 비슷해 보이즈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허피디가 뭐 제작한 다른 콘텐츠들에 대해서 다 제작 지원을 했었잖아요. 다른 프로덕션 업무를 맡지는 않았잖아요.
네, 대신에 광고 업무는 맡았어요.
네, 광고 업무는 당연히 MCN 쪽에서 홍보가 필요하니까 그거는 맞는 거였고, 나와서도 비슷해 보이즈를 계속 할 수 있게 회사 쪽에서 지원을 했다, 맞죠?
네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때 프로덕션화 된다고 이런 건 아니었어요.
저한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와, 너무 답답했고 저도 내가 하는 MCN은 이게 아닌데 안타깝죠. 왜냐면 저는 같이 이제 시작하자고 해서 불러주셨는데
지금 허피디님의 행동에서 왜 사람들이 오해할 수밖에 없냐면 비슷해보이즈 정산받는 통장을 본인 통장으로 바꿔가면서 그거를 왜 저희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그냥 가요?
네. MCN 에이전시에서도 제가 계좌를 받고 그 CMS에 제 계정을 이관시킵니다. 그리고 그 MCN이 그거를 구글로부터 이관받은 시스템의 공식 에이전시에 의해서 자기네들이 원청지수 떼고 그 다음에 다시 저한테 입금 주는 거거든요.
다른 크리에이터들은 다 물어보던데 없이 잠깐만, 내가 말 안 하면 말 안 해도 돼.
저한테 따로 그런 공지 없으셨잖아요.
아니 잠시만요. 이게 개인 게 아니잖아요. 회사 소속이잖아요. 개인 게 아닌데
개인 1인 크리에이터가 소속이지 않습니까?
이런 게이트라도 소속인데 처음에 저희 쪽에서 들어와서 진행을 했는 상태에서 왜 말도 안 하고 그거를 옮겼냐고요. 그게 회사 거지 공동 거잖아요. 맞잖아요.
그거는 시시비비로 나눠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갖다 우리가 안 물어봤으니까 아무 말 안 하고 그렇게 했다.
왜 그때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 얼마 전에 알았습니까 그거를.
이틀 전에 알았어요 그걸.
왜 제가 그게 문제입니까?
근데 도의적으로 한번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와요.
합의서를 보자 해서 만난 거였고 하긴 한데, 나는 근데 그냥 생각에 이 합의서 내용이 물론 나는 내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적당히 썼는지 안 썼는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오늘 딱 들어보면 본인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 거야. 난 이 태도가 굉장히 불쾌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소송 들어가 보면 껍데기 삐낀다는 식으로 덤비는데 시시비비 가린다 말 정말 잘했는데 저는 오늘 변호사를 선임할 거고요. 본인도 선임하세요. 한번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 나가세요.